오늘 제가 교육자들과 함께 아침에 4시 반이 되면 기도회를 인도합니다. 기도회를 인도하는데요. 그 기도회를 인도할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가 뭘까를 생각하면 바로 행복이 가득한 교회 오게 하는 겁니다. 이 행복이 가득한 교회에 오게 하셔서 이곳에서 사실은 목회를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나를 점검하며 돌아볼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저에게서는 가장 큰 은혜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요즘 제가 하고 있는 사역 중에 교회 외적인 사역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청소년 사역과 그리고 또 하나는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섬기는 사역입니다. 근데 제가 그 일들을 경험하면서 이제 목사 안수 예정자들을 교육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서 제 마음 가운데 과연 이것이 우리가 목회자가 끝까지 목회를 하는 것이 옳은 것일까? 아니면 늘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될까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교육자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물론 교육자들 중에서는 평신도 간사들도 있지만 우리가 과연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일이 정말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인지를 점검하고 점검하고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면 목사인 저도 장로님도 권사님도 집사님도 우리의 모습을 날마다 점검할 수 없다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왜 자꾸만 넘어지고 우리가 왜 자꾸만 실패하고 우리가 왜 자꾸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그것을 말해주는데 첫 번째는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환호하는 것을, 환호받기를 좋아합니다. 교회에서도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환호받기를 좋아합니다. 내가 인정을 받을 때, 내가 뭔가 인정을 받을 때, 교회 내에서 인정을 받을 때 내가 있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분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걸어가셨지, 그분은 예루살렘 입성은 한 번으로 끝났어요. 근데 그분은 우리 가운데 예루살렘 입성을 해라 이런 얘기 하지 않으세요. 그분은 우리 가운데 골고다를 걸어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영광의 예루살렘 입성만을 바라봅니다. 그 어리석은 나귀처럼 예수님을 태우고 들어갈 때 환호성, 그것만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는 환호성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거죠. 영민 간사가 처음에 교회를 왔을 때 찬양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저는 찬양을 잘하는 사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저보다 더 잘하더라고요. 설교 잘해도 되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달란트가 크면 클수록 사람들의 환호성에 익숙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입학을 하는데 신학교를 입학을 해야 되는데 학교가 안 됐어요. 근데 그때 참 마음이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지금부터 거의 한 30년이 가까운 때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낮추시기 위함인가 보다. 그 당시 저는 전도사장이었고 아무것도 아니었으니까 우리 준기가 여러분들 인정하지는 않겠지만 얼굴도 잘생기고 이렇게 크게 웃어요. 얼굴도 잘생기고 가지고 간 것이 많아서 하나님이 너를 낮추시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영민 간사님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젊은이들 사역하다 보면 환호성 가운데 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는 것은 환호성이 아니라 골고다의 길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길을 원한다는 거예요. 여선교 회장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장로님, 권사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는 것은 그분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걸으셨고 우리도 그렇게 걸어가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늘 환호성 가운데 걷기를 원하죠. 여러분, 또 한 가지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다라는 것은 내 힘으로 십자가를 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즉 주님과 함께 걸을 때 십자가에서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내 힘으로 자꾸 죽으려 하죠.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성향은 죽고 싶어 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성향은 섬기는 성향이세요? 섬김을 받는 성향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성향은 갑질하는 성향이세요? 아니면 섬기는 성향이세요? 대부분의 성향은 사실 갑질하는 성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연약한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안에는 내가 하려고 하는 마음이 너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내 힘으로 십자가를 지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졌다라고 오늘 바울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인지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게 잘 인지가 안 됩니다. 어제 불렀던 찬양 중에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가사는 죽어야 승리하는 신비라는 문장이었어요. 죽어야 승리하는 신비. 져야만 승리하는 신비. 여러분, 예수님은 그 당시 진 것처럼 보였고 죽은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그 졌던 예수님께서, 그 죽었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거죠. 내가 죽지 않았는데 어떻게 양보하고 어떻게 겸손하고 어떻게 순종하고 어떻게 섬길 수 있겠어요?
늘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죽어주실 때, 내 힘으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질 때, 그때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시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한번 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빠진 단어가 하나가 보여집니다. 그것은 뭐냐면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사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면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이 함께 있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이 됐는지. 여러분, 삭개오는 늘 외로웠잖아요. 늘 왕따였습니다. 아무도 삭개오의 집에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삭개오의 집에 북적북적입니다. 여러분, 나인성 과부를 보세요. 남편을 잃고 아들을 잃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그곳에 찾아오시죠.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네, 그 안에 생명이 살아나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간다. 즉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 이야기를, 이 말씀을 잊지 않는다면, 그러면요, 오늘을 우리가 살아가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좋은 의미인 것처럼 생각하죠. 내가 하려고 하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하려고 하죠. 저에게는 새가족들이 교회하면 5주 과정을 꼭 진행을 합니다. 5주 과정을 진행을 할 때, 그 5주 과정을 진행할 때 첫 번째로 우리가 배우는 것이 뭐냐면 돌아온 탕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돌아온 탕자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 탈무드에서 우리가 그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고, 물론 그 탈무드는 예전의 탈무드가 아니라 요즘에 나오는 탈무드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아들이 돌아와서 다시금 아버지를 떠나요. 다시금 아버지를 떠나서 아버지 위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근데 돌아와 보니까 아버지 이미 죽고 없어요. 아버지가 그런 편지를 남겨요. 아들아, 나는 너 하나면 되는데, 너 하나면 되는데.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함께 살아계시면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내가 그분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는 것처럼 착각하죠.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한다고 착각해요. 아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함께 살아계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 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의지하지 마세요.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머리로 알지 마세요. 오늘도 나와 함께 살아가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우리 안에 그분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넘겨주시면 우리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오늘 세 번째는요, 믿음으로 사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짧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우리 가운데 마지막으로 삶에 대한 이야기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시고 그리고 죽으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낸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가 사람들 평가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믿음이 좋아. 여러분, 믿음이 좋은 것은 누구도 평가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성경을 보면 큰 믿음이라는 표현은 자주 나오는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믿음을 보면서 큰 믿음이라는 표현, 내가 이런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는 이 표현, 여러분, 그 표현을 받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리새인입니까? 사두개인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백부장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냐? 이런 큰 믿음, 이런 표현을 쓰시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 없다, 믿음이 크다, 이건 누구도 판단할 수 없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큰 믿음을 가지려 하죠. 그 큰 믿음이 나로부터 시작된다고 착각하죠. 오늘 본문을 잘 보세요. 나를 사랑하사 자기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입이 아니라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입을 이야기하죠. 우리는 우리의 뜻을 이야기하죠. 사랑하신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들을 믿는, 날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 그 삶에 주목하고 그 삶에 집중하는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동대문구에 가면 여러 교회들이 있어요. 근데 그 교회 중에 성동구에 이제 중곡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강의를 가서 강의를 할 때 그 중곡교회 목사님과 함께 나눴던 내용을 가지고 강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강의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인간의 발달 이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학교에서 한두 번 들어봤을 내용이지만 이제 아이들이 태어나면 영아기, 그리고 유아기를 거쳐서 그리고 청소년기, 그리고 장년기, 그리고 노년기로 걸어가는 이런 파울의 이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중곡교회 목사님께서 박사과정의 논문을 쓰실 때, 그것과 믿음의 삶에 대해서, 신앙의 삶에 대해서 연관지어서 논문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 전화로 미리 양해를 구하고, 목사님 제가 이러이러한 강의를 하는데 혹시 그 내용을, 그 논문을 갖다 발췌해서 써도 되겠냐고 여쭤봤더니 그래도 괜찮다고, 목사님 저도 목사님 글을 보고 서로 하는 건 괜찮다고 해서 제가 그 글을 가지고 이번에 강의를 했습니다. 그 이론에 보면 우리의 신앙을 늘 점검해야 되는데, 교회 내에서 그 사람의 신앙이 지금 몇 년이 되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유아기에 있느냐 또는 아동기에 있느냐 또는 청소년기에 있느냐 또는 청년기 또는 장년기에 있느냐 또는 노년기에 있느냐를 늘 점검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논문에 의하면, 그 글에 의하면 신앙인들에 대한 연구를 이렇게 해보면, 신앙인들에 대한 연구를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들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나이와 상관이 없는 겁니다. 내 나이가 70이다, 50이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신앙의 단계가 어디에 있냐라는 거죠. 그러면 성장하는 교회들을 연구를 해보면, 대부분의 성도님들, 이 대부분의 성도님들의 50% 이상이죠. 51% 이상이 청년기에 있을 때 그때 교회가 강력한 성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50% 이상이 노년기에 있는, 즉 만족하는 삶. 아, 난 전도는 이제 내가 나가기 좀 그렇지. 내가 목사인데, 장로인데, 권사인데, 그런 노년기의 삶이 지속되면 그럼 교회가 뒤로 퇴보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럼 교회 내에 문제가 자꾸만 발생되는 때는 언제냐? 바로 성도님들이 중학교 2학년의 청소년기에 갇혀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목회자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도님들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를 이야기하는 거죠. 많은 목회자들이 또 많은 교역자들과 또 많은 재직들이 중학교 2학년의 수준, 내가 중요하고 나를 드러내기를 원하는 그 수준에 있을 때 여러분, 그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청년기로 자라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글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과정을 깨트리는 과정이 뭐냐? 세상에서는 육체가 자라나면서 정신도 자라나는데 그러면 신앙인들의 삶 가운데서 이것을 깨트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리고 부활하셨다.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박히는 그 순간 견딜 수 없는 그 사랑에 반응하는 모습, 그 모습이 바로 우리를 자라나게 하고 청년기, 장년기에 성숙된 교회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청소년기에 갇혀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번 사순절의 이 깊은 묵상의 시간을 지나면 우리가 자꾸만 실패하는 이유, 우리가 중학교 2학년 아이들을 보면서 아, 너는 왜 그러니? 너 언제 크니? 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 중학교 2학년 아이들은요, 육체가 자라나면서 그때를 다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가 우리 안에 분명히 박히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 우리의 삶을 거기서 끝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중학교 2학년처럼 늘 반응이 왔다 갔다 합니다. 감정의 고조가 너무 커요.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저를 믿고 올 수 있겠냐는 거예요. 새가족이 교회에 왔는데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 계신데 늘 감정의 고조가 너무 높아요. 그 교회에 내가 다녀야겠다고 생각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청년기가 되고 장년기가 돼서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새가족들을 우리 교회로 보내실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계시다. 그래 내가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겠다. 내 안에는 주님이 살아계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도 그 고백으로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셔서 그리스도인이 실패하는 이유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승리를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